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예요. 오늘은 제가 어, 어, 구리 구름이를 한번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구름이를 한번 놀아볼 건데요. 뭐하고 놀 거냐면, 구름이가 엄청 순해요. 손도 엄청 가볍고 얼굴도 너무 귀여워요. 털을 깎았어요. 맞지, 구름아? 응. 구름이 손 좀 봐. 엄청 귀엽죠? 엄청 애기손이에요. 그쵸? 느낌이 엄청 진짜 대박이에요. 구름아, 너 졸리니? 왜 이리 얼굴을, 오, 안 졸리구나. 들어줄게. 여기, 아, 손 너무 예쁘죠, 여러분? 손 깔끔해요. 그쵸? 엄마, 그치? 응, 네, 구름이, 아, 우리 엄마가 그 손은 깔끔하대요. 구름아, 니 왜 이리 졸려 보이니? 눈을 초롱초롱 떠야지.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 어? 귀여워. 네, 이미 올렸고요. <laughs> 네, 엄청 귀엽죠, 여러분. 구름이한테 한번 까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아, 까까. 내 귀가 번쩍했죠, 지금. 우리 까까. 구름아. 까까가 있고요. 구름이 까까. 오, 너무 크죠? 죄송합니다. 구름이, 어, 웃다. 까까. 굿이에요. 일로와. 엄청 좋아요, 얘가 진짜. 자, 일단 이거를 이렇게 해놔야 될 거예요. 아니야, 구름아. 구름아. 구름이. 아니에요, 아직. 아직 언니가 줄게. 기다려. 구름아. 네, 한번 줘볼게요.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와, 구름이. 잘 안 보이잖아, 이게. 하나를. 여러분, 간식은 보통 아직 기다려. 이렇게 돼 있어요. 아, 물어버렸어. 네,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간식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쪽 보이시죠? 이런데. 네, 구름이가 엄청 좋아하게 먹고요. 구름이가 어, 치즈를 좋아하거든요. 구름아, 구름아. 네, 아직 먹고 있고요. 치즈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는 고마워 치즈야. 고마워 치즈예요. 체더, 체더 치즈, 네, 체더 치즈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한번 줘볼게요.
얘가 엄청 귀여워요. 어, 맞다, 맞다. 죄송해요. 네, 이렇게. 구름이, 치즈! 일로와. 치즈! <laughs> 치즈를 그냥 한번 먹어볼까? 구름이 치즈를 엄청 좋아해요. 냄새가 진짜 이상해요. 응. 아니야. 한 개 줄게. 네, 엄청 잘 먹죠. 치즈가. 잠깐만요. 자, 이 치즈 이렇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먹어. 아, 아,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치즈를 한번 주어봤고요. 우리 구름이. 어, 뭐 먹었어, 구름아? 또 먹었니? 이거 흘렸어? <laughs> 이거 손이 엄청 깔끔해요, 진짜. 여기, 제, 근데, 어, 어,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접은 거예요. 엄청 부시죠. 이 반짝이 중 있잖아요, 금비단. 이건 제가 안 써 저한테 준 거예요. 구름아, 뽀뽀. 자, 그리고 제가 접은 것도 있어요. 제가 접은 거는요. 근데 갑자기 왜 종이 나오는지, 아, 어쨌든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접은 거예요. 짜잔. <laughs> 자, 이제 구름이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아, 뭐 이러면 돼. <laughs> 핫! 더. 구름아! 어딨어? 아이고, 아이고, 이 귀여운 거, 아이고. 얘가 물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얘가 엄청 순해서. 아이고. 구름이 일로 와. 구름아, 구름이 일로 와. 일로 오면 깎아줄게. 아니, 깎아 준비해놨지. 유인. 아, 진짜 간식으로 꼭 유인해야 되나요? 구름아. 네, 여러분, 일단 간식은 집어넣을게요. 자. 아, 맞다, 맞다. 불은 켜야 되고. 됐습니다. 이제 자리가 어딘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고마워, 치즈야. 가봅시다. 이거 엄청 점프해요. 구름이 점프! 구름이 점프! 구름이 점프! 구름이, 구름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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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역시 우리 구름이 순하다니까. 구름아, 일로와. 아, 전기식 나가지? 불은 끄는 데는 여기 옆에 입니다.
밑에. 자, 이제 구름이를 한번 또 탐색해보십시다. 우리 귀여운 구름이를. 구름아, 가지마. 구름이, 구름이 깎아줄게. 있잖아, 언니가 준비해놨다고. <laughs> 뻥이지롱. 우리 구름이를 준비해놨지롱. 자, 여러분, 여기 한번 보세요. 구름아, 구름이가 안 보이죠? 이, 보이죠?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laughs> 보이시나요? 구름이. <laughs> 귀엽죠? 구름이. 구름아. 어. <laughs> 얼굴 바짝 대 왜 이리 뿌이. 그렇지. 잘했어. <laughs> 그럼 안녕. 어, 구름아. 안녕. 고마워, 구름아. 고마워, 예티자. 안녕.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완료. 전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안녕.